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최초의 난전방송 난 알아요 난선생 이채입니다. 반가 반가. 아, 첫 화면에 제가 바깥에서 하늘을 찍었는데 진짜 태양이 <laughs> 구름 한 점 없이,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이 정말 찌는 듯 더위네요. 그래도 이 안에, 온실 안에는 그 더위를 잊을 만큼 예쁜 꽃들이 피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이런 난 저런 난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들었고요. 그 전에 다음 주 월요일날 난팔아요 시간에 여기 보이시는 에리데스, 여기가 에리데스 오도라타 로드예요. 여기를 쭉 저쪽까지 다 전부 다 오도라타죠. 쭉 오도라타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꽃대가 <clears throat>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올해는 거의 다 백 퍼센트 다 나온 것 같아요. 전부 다 보시는 것처럼 꽃대가 전부 다 올렸죠. 그래서 오도라타 월요일날 이벤트 하니까 그때 오도라타 아직 매력을 못 느껴보신 분은 그때 가서, 여기도 그때 가셔서 꽃대 여기 숨어 있네요. 그때 가서 월요일날 <clears throat> 구매하시면 되고요. 꽃을 못 보신 분을 위해서 이 오도라타는 제가 라웨시아나하고 에리데스 오도라타 하고 크로싱해서 약간 베이지 톤하고 그죠? 핑크빛하고 크로싱해서 약간 연핑크나 연핑크에 약간 선이 들어가요. 실생이라서 꽃은 조금씩 틀리죠. 아, 여기 하나 지금 얘가 좀 성격이 급해서 하나 먼저 펴서 지고 있는데 향이 진짜 어우 엄청납니다. 아카시아 플러스 꿀 플러스 달콤한 향, 뭐 여러 가지 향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그때그때 향이 조금씩 틀리죠. 이야, 그래서 오도라타 다음 주에 난팔아요 시간에 이벤트 진행한다는 거 알려드리고, 저는 연못에 몇 개 진열해 놓은 난 예쁜 꽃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연못으로 걸어가는데 온실 안에가 당연히 덥죠. 더워서 잠깐 걸어왔는데도 <laughs> 이게 땀이 이렇게 많이 들어요. 한 두 달 전쯤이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것 같아요. 이거 뭔지 아시죠? 그라마토필름 엘레강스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아직도 펴 있어요. 보시는 것처럼. <laughs> 너무 길어서 그죠? 이렇게 펴 있고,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파피오도 지금 꽃 다 가지고 이제 한 송이 딱 남아 있네요. 그죠? 네, 이렇게 펴 있는 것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끝까지 현재 버티고 있고 하늘로 막 날아갈 것 같은, 그죠? 비상할 것 같은 파피오. 이제 연못으로 가기 전에 지난주에 판매했던 인터메디아 오라타리오, 그죠? 볼 때마다 넌 어떻게 입술이 이렇게 시뻘게 하고 말이야. 그치? 매력적이니. 그때 저 오라타는 이렇게 보면은 입술 주변에 똑같은 색으로 이렇게 쭉 원형으로 되어 있는 걸 우리가 오라타라고 한다 그랬죠. 그리고 방금 풍덩 소리는 새로 들어온 우리 자두가 다이빙한 것 같은데, 거북이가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카틀리아 비올라시아가 지금 이렇게 쭉 펴 있습니다. 시룰리아도 피고 이렇게 펴 있는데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여기까지. 먼저 <clears throat> 비올라시아. 비올라시아는 요때 피죠. 한여름에 펴서 더위를 싹 잊게 해주는 그런 품종인데, 색은 세미엘바, 플레미아 뭐 다 있어요. 알바 다 있는데 현재 피어 있는 건 이렇게 시룰리아 피어 있고요. 시룰리아 고급스럽죠.
제가 며칠 전에 판매했던 시룰리아는 그건 대만에서 육종한 거고, 이건 태국에서 실생한 거예요. 이 친구가 실생해서 몇 년 전에 갖고 오고 저희도 작년에도 팔고 작년에도 팔았던 거죠. 근데 지금 이렇게 분 하나에 심어 넣어서 몇 년 됐는데 지금 꽃대가 이렇게 한 대 나와서 하나 둘 세 송이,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올라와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네 송이, 또 꽃대 세 개예요. 여기서 또 하나 둘 셋 네 개. 야, 니들 밥 주는 거 아닌데 왜 왔어? 지금 밥 달라고 오는 거예요. 거북선 이러 일로 와. 일로 와. 밥 달라고. 어이구 배고파. 좀 이따 줄게. 이렇게 멋지죠. 그리고 그 옆에는 세미알바 플라미아. 둘 다 필라미아인데 조금 느낌이 틀리죠. 이쪽은 색이 좀 더 많이 진하게 들어갔고요. 이것도 지금 하나 둘 셋 네 송이 폈고, 이쪽에 몽오리가 하나 더 피고 있는데, 하, 이게 꿀이 맺혔죠. 나는 거짓말쟁이죠. 자기는 꿀 없는데 벌들 유인하고. 근데 요거는 꿀이에요. 이게 꿀. 먹어볼까요? 음, 맛있어. 난꿀. <laughs> 전 세계에서 난을 키우는 분만 먹을 수 있다는 난꿀입니다. 난꿀. 이렇게 Orchidia 토분 대자 에다 심어서 이렇게 연출한다고 이쁘다. 선이 이쁘죠. 그리고 그 옆에도 이렇게 세멜바, 플라미아 세멜바인데, 이거는 송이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한 대잖아요. 한 대에 꽃대가 몇 송이 달렸냐면, 우와, 보시면 위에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송이가 폈습니다. 이렇게 세 개 놔 모아서 보니까 훨씬 더 이쁘죠. 역시 비올라시아 매력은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 꽃대에 나온 게 또 올라오고 있죠. 그래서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송이가 피고 있습니다. 야, 또 왔어. 거북선 일 호. 왜 자꾸 따라다니는 거야? 어? 좀 이따가 끝나고, 촬영 끝나고 밥 줄게요. 그리고 지난번에 이 번 노도사 선별품, 아직 이거는 배양하진 않았고요. 근데 이것도 어, 아직까지 펴 있습니다. 밤에 향이 나죠. 저 직원분 보고 밤에 얼마나 향이 좋은지 한번 가져가서 향을 맡아보셨더니 향이 너무 좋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 또 이게 언제 판매했었죠? 저희가 블루엔젤 싱잉 예전데 이것도 어크레나 활동이 들어갔는데 또 어크레나하고 조금 다른 느낌이죠. 활동이 들어갔는데 <clears throat> 얘도 이뻐요. 이쁘고 향도 좋고. 근데 배양인데 꽃이 조금씩 조금씩 얘는 좀 자수 차이가 있고요. 그리고 짜잔, 요거 자랑하려고요. 이게 티포인데 어, 화형 자체는 스탠다드 하진 않아요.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petal 있죠. 꽃받침이 오 아주 넓게 자리 잡았고 입술도 아주 예쁘고, 가장 특징적인 거는 색이, 이게 지금 카메라에서 안 잡혔는데 여기 보시면 잎 끝쪽에 선에 이렇게 모양이 들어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스플래시 선이 싹 들어가서 너무 예뻐요. 이게 카메라에 거의 안 잡히지 왜? 그리고 이렇게 뒤에서 보면, 측면에서 보면 완전 다림질 해놓은 것 같죠. 이렇게 완전 일자입니다. 평면으로. 어쩜 저 이런, 이런 경우는 드문데, 그죠? 보통 판판하긴 한데 얘는 유독 더 그래요. 그리고 뒤에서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. 아직은 <clears throat> 제가 부작해서 첫 개화에서 꽃이 많이 달리지 않았는데, 오, 한 송이 달렸는데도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. 와, 이쁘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요건 또 요대로 매력있죠. 자, 이게 뭘까요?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벌써 와, 이거 보면 이제 저희 나선님들 와, 뭐다, 나도 있는데 그럴 거예요. <laughs> 골든 피콕입니다. 향은 없지만 꽃이 굉장히 오래가고 센 노래에서 너무 이쁘죠. 골든 피콕. 지금 밥 달라고 <laughs> 얘네들 데모 하나 봐요. 거북손 일 호하고 새로 입양된 자두하고 지금 들어가갖고, 제 자두는 한강에서 한 분이 음 아시는 분이 잡았는데 안 그러면 죽여야 된다고요. 어디 보내야 된대. 보내서 죽임을 당해야 된다 해서 제가 입양을 했습니다. 근데 들어올 때 <laughs> 박스가 자두 박스에 들어왔어요. 그래서 제가 자두라고 이름을 줬습니다. 아, 제가 일, 이 호고 여기, 여기 있다. 자두는 여기 있네요. 자두는 보시면 얘네들은 등이 깨끗하잖아요. 여기서 컸으니까. 근데 지금 자두는 한강에서 와서 등에 이끼가 많이 들어있고요. 저 보면 도망가요. 자두야, 자두야, 우리 다 같이 잘 살아야지. 자두. 그죠? 와, 그리고 여기 등껍질이 지금 여기서 자랄 때서 저기 떠다니는 거 있죠. 이렇게. 그게 등껍질이 떠다니는 거. 짜잔. 지금 밥 달라고 계속 저만 쫓아다녀요. <laughs> 그리고 다음 보여드릴 건 골든 피콕 보여드렸고, 안셉. 렐리아 안셉도 이렇게 이쁘게 폈죠.
안셉은 또 안셉의 매력이 있죠. 그죠? 이렇게 벌브가 보시는 것처럼 벌브가 쫓빗하고 길죠. 이런 애들이 또 꽃을 이렇게 길죠. 꽃대가 길고 이렇게 안셉이고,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셀프리치 비올라시아 아클란데 크로싱이죠. 제가 요새 관심이 이쪽에 많아요. 에프 원 계통 있죠. 그러니까 원종 대 원종 크로싱인데 최근에 많이 나와요. 아클란데하고 그래서도 크로싱을 오크라나도 하고 싶고, 근데 만나는 시기가 좀 어려워서 꽃피는 시기가 틀려서 실생하기는 쉽지 않지만, 그죠? 비올라시아하고 오크라나도 크로싱하고 싶고, 그러니까 원종 대 원종 일 대일 에프 원이라고 하는데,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, 이렇게 보면 야생미가 있고 자연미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오래돼서 크로싱 많이 하는 애들은 약간 인위적인 느낌이 좀 있는데 얘들은 그렇지 않죠. 향은 어마어마하게 갑니다. 이 전체에 있는 것 중에서 가장 향이 강하죠, 셀프리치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연못에다가 쭉 모아봤어요. 음, 이쁘다. 저는 오늘은 이렇게 몇 가지 품종 보여드리고, 저 뒤에 가면 세로지네가, 아, 이거 가기 전에 여기 또 하나 펴있다. 얘는 그라마토필름, 아까 그건 엘레강스고 여기 히히마누라는 건데요. 이렇게 그린색 꽃이 핍니다. 연못 꼭대기에 이렇게 매달려 있죠. 향이 좋죠. 예전에 많았는데 요즘은 없어진 품종이고. 그래서 가서 세로지네 다이아나를 보여드리고 저는 마치려고 합니다. 우리 말 엉덩이에 있는 <laughs> 내는 얼마나 많은 꽃을 보여주려고 이 말, 그죠? 덴드로비움도 로드리게시 새순이 진짜 우와, 이거 따서 천 원씩만 팔아도 한 삼십, 사십만 원 되겠네. <laughs> 당연히 따지 않죠. 여기는 계속 키우는 거니까. 우, 올해 아주 좋아요. 잘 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 이게 우리 꼬마 말 엉덩이에다가 여기다 부작을 한 건 아니고요. 해고에 키우다가 얹어놨는데 저렇게 됐어요. 꼭 저기다 키우려고 그랬던 거 아닌데. 자, 저는 이제 우리 친구들이 밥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아, 밥 가기, 먹기 전에 여기 세러지네. 지금 필 때가 아니라 정상적으로 피지 않고 그냥 몇 송이만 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부터 꽃이 달려서 쭉. 오, 세로진의 다이아나. 내년에 봄에 어마어마한 꽃을 보여주겠죠. 지금 덩치가 얘도 한 이십오 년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일로 오니까 또 왔죠. 지금부터 밥을 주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밥은 제가 이렇게 밥그릇에다가 연못 옆에 통에다가요, 제가 어, 일반 사료하고 고급 사료를 섞었어요. 섞어서 한 대접을 퍼서 주고, 얘를 들고 오면 우리 이제 따라올 거예요. 일로 쭉 일로 오세요. 자, 거북선 일 호는 저 안에 들어가서 요 안에 들어가서 놀고 있고, 자, 오세요. 오세요. 오고 있죠 지금. 오, 자두도 왔어. 자두야, 자두야, 한강에 살다 여기 오니까 어때? 싫어? <laughs> 좀 바로 뒤돌아서는데요. 자, 우리 막내도 여기 와 있네요. 자, 지금부터 밥을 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. 자, 맛있게들 드세요. 제가 기분이 울적할 때는 여기 와서 한 시간도 머물러 있고 두 시간도 머물러 있는데, 이렇게 보면서 당연히 난도 이쁘죠. 이쁜데 얘네들은 제가 연못을 만들고 키우면서 아기 때부터 키웠던 애들이라서 정이 많이 들었어요. 그러면 아플까 걱정이죠. 어휴, 잘도 먹네. 너 한강에서는 이런 거 못 먹어봤지? 그지? 오, 잘 먹는다. 사료 이렇게 잘 먹어요. 서로 싸우지도 않고. 오늘은 모두가 좋아하는 금요일 불금입니다. 덥지만 짜증내지 마시고, 그죠? 나만 더운 거 아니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, 저는 남팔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